노유정 전 남편 이영범 첫아이 임신 중 동료 여배우와 외도 충격. 노유정의 이혼 고백 인터뷰 전문이 21일 월간지 우먼센스 온라인판을 통해 공개된 가운데 그는 결혼 기간 중 이영범의 사업 실패로 경제적 곤란을 겪었으며 파경의 주된 원인을 남편의 외도라고 지목했다. 이어 남편이 주식 투자를 하고 사기를 당하면서 10년 동안 활동을 쉬었다며 그동안 내가 옷장사를 하면서 애들을 키웠다. 사업을 하던 남편은 나한테 돈을 구해오라 요구했는데 안 되니까 점점 거칠게 굴었다고 털어놨다. 아울러 첫 아이를 가졌을 때 외도를 했다. 심지어 그 상대가 잘 아는 동료 배우였다. 충격이었다. 남편보다 그 여자가 더 미웠다며 당시 그 여자는 미혼이었는데 지금은 결혼해 유부녀가 됐다. 그럼에도 늘 당당했고 아직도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래서 더 화가 난다. 남편과 사는 동안 늘 마음 한편이 허전했다고 말했다. 또한 언론에 전 남편 얘기를 하지 않는 것과 아이들 성을 바꾸지 않는 게 이혼 조건이라며 애들 아빠가 드라마에 출연 중이라 식당에서 일하는 나를 보고 사람들이 탤런트 아내가 왜 시장에 나와 남편 얼굴에 똥칠을 하느냐고 하더라. 더 이상 숨길 수 없어 인터뷰에 응하게 됐다고 밝혔다. 끝으로 21년 결혼 생활 동안 우울증을 앓았고 자살 시도도 여러 번 했다. 하지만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었다면서 누구의 아내가 아닌 그냥 열심히 사는 사람으로 바라봐줬으면 좋겠다고 덧붙였다. 한편 노유정 이영범 부부는 4년 별거 끝에 지난해 4월 이혼했다.